통화 녹음해 두셨다고요? 그런데 혹시 여보세요부터 시작하지 않으셨죠? 그럼 나중에 법정에서 이게 정말 저와 한 통화가 맞나요? 언제 한 얘기죠? 라고 발뺌당할 수 있어요. 통화 녹음의 황금 공식을 알려드릴게요. 통화가 연결되면 처음 십 초 안에 이렇게 말하세요. 안녕하세요, 김 사장님. 오늘이 삼월 십오일 맞죠? 지난번 말씀드린 대출금 상환 건으로 전화드렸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언제, 누구와, 무슨 목적으로 통화했는지가 명확해져요. 그리고 중요한 약속이나 내용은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그럼 이백만 원을 이번 주 금요일까지 갚기로 하신 게 맞죠? 이렇게 물으면 상대방이 네, 맞습니다 라고 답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이게 바로 명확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. 참고로 본인이 참여한 통화를 본인이 녹음하는 것은 통상 적법한 증거로 인정됩니다. 본 내용은 일반적인 법률 정보이며 구체적 상황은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자세한 녹음 방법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